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그대의 영과 함께.
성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한처음에 말씀이 계셨다. 말씀은 하느님과 함께 계셨는데 말씀은 하느님이셨다. 그분께서는 한처음에 하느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그분을 통해 생겨났고 그분 없이 생겨난 것은 하나도 없다. 그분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다. 그 빛이 어두움 속에서 비치고 있지만 어둠은 그를 깨닫지 못하였다. 모든 사람을 비추는 참빛이 세상에 왔다. 그분께서 세상에 계셨고 세상이 그분을 통해 생겨났지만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였다. 그분께서 당신 땅에 오셨지만 그분의 백성은 그분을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분께서는 당신을 받아들이는 이들, 당신의 이름을 믿는 모든 이에게 하느님 자녀가 되는 권한을 주셨다. 이들은 혈통이나 유교이나 남자의 욕망에서 난 것이 아니라 하느님에게서 난 사람들이다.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보았다. 은총과 진리가 충만하신 아버지의 외아드님으로서의 지니신 영광을 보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수 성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제 성탄 전야를 성대하게 지냈고 오늘 마침내 성탄 본날을 이렇게 맞이하게 됩니다. 어제는 정말 장엄하고 화려하고 성대하게 성탄 전야 전례를 거행했죠. 아마 미사 참여하신 분들은 다 느끼셨을 겁니다. 성전을 울리는 그 파이프 오르간 소리와 또 성가대의 창업 미사곡을 들으면서 그야말로 소름이 돋을 정도로 큰 울림과 전율을 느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 교구장 주교님, 그리고 십여 명의 사제들과 그리고 천이백 명이 넘는 신자들이 다 함께 예수 성탄을 기뻐하면서 감격을 했죠. 아마 어느 성당에서도 누릴 수 없는 주교좌 성당만의 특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하지만 성탄이 어젯밤 한때의 감격으로 끝나버려서는 안 되는 겁니다. 어젯밤이나 오늘이나 어떻게 보면 오늘 지금이 성탄의 본날이기 때문에 어젯밤에 그 성탄의 감흥이 결코 감소해서는 안 되는 거죠. 우리는 저 구유가 철거되는 그날까지는 앞으로도 줄곧 이 성탄의 기쁨을 안고 이 성탄 시기를 살아가셨으면 그렇게 합니다.
아, 성탄절은 사실 강론이 필요 없는 날이에요. 성탄을 설명하기 위해서 구구절절 긴 해설 따위는 필요가 없습니다. 성탄은 한마디로 말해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당신 자신을 선물해 주신 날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바로 저 구유를 바라보면서 그냥 있는 그대로 보면서 느끼면 되는 거고, 그 느낌을 그 가슴에 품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강론이 더욱더 조심스럽습니다. 혹시는 제 강론 말씀이 여러분의 묵상에 방해가 되지는 않을지 이 걱정스러운 마음을 안고 조심스럽게 몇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성탄 사건을 묵상하면서 문득 떠오르는 생각은 하느님께서 인간을 생각하는 그 마음과 우리 인간이 하느님을 생각하는 그 마음이 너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느님은 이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당신의 하나뿐인 외아들마저 내어주셨지만은 인류는 그런 하느님을 배척하고 거부해버렸잖아요. 오늘 복음에서도 분명히 밝히고 있죠. 그분께서 당신 땅에 오셨지만 그분의 백성은 그분을 맞아들이지 않았다. 바로 그 거절의 현장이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제대 앞에 놓여있는 저 구유잖아요. 노친의 밤바람도 막아주지 못하는 그 엉덩설 안에 출산이 임박한 산모한테 방 한 칸 내어주지 않아서 험한 동굴에 그 짐승에 쳐서 말밥통에다가 아기를 출산할 수밖에 없는 한 인간의 출생도 저렇게까지 비참할 수 없는 바로 저런 모습으로 우리 구세주께서 오신 겁니다. 도대체 어느 누가 구세주를 환영이라도 해줬습니까? 밤에 깨어있던 몇몇 목동들, 세 명의 동방 박사들만 구세주를 알아뵈었을 뿐 아무도 구세주를 몰라뵈었습니다. 다 거절하고 다 부인했고 헤로데는 그런 구세주를 죽이려고까지 했죠. 무지한 어린 아기들만이 자기 목숨을 바쳐서 구세주를 지켜내었을 뿐 그 나머지는 다 부인하고 거절했습니다. 결국 인간들한테서는 방 한 칸도 얻지 못한 채로 짐승들만이 구세주에게 자기 자리를 양보해 주었습니다. 아마 우리라면은 이런 푸대접을 받고는 배신해서라도 하늘로 다시 올라가 버렸을 텐데 이 바보 같은 하느님은 바로 저런 대접을 받고도 기어이 당신 땅에 와주셨던 겁니다.
삼십삼 년 후에 당신에게 일어난 일들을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저토록 편안한 모습으로 잠들어 계시죠. 결국 구세주께서는 우리 인간들의 손에 버려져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무참하게 돌아가시게 될 겁니다. 그런 운명을 아시면서도 우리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인간이 되어 오셨다는 거죠. 과연 우리가 이런 하느님의 사랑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나 되는 이야기겠어요? 하느님께서 인간 세상으로 내려오신 것도 모자라서 인간의 육을 입고 육화하신 것도 모자라서 마구간 짐승의 밥통속에 강생하셨다는 이 사실은 그야말로 충격이고 경악이 아닐 수가 없죠. 우리 인간의 경험과 상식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하느님의 불가해한 그런 영역이고 신비입니다. 도대체 우리 인간을 얼마나 사랑하면 이렇게까지 하실 수 있었겠습니까? 저는 저 구유를 바라볼 때마다 놀라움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하느님의 상상력은 기발하다 못해서 이거는 쇼킹한 거죠. 어떻게 저런 생각을 다 하실 수 있는지 우리 인간의 머리로는 상상조차 못할 일일 겁니다. 도대체 얼마나 우리 인간을 사랑하셨으면 인간이 되실 생각을 다 하셨겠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강아지를 무척 좋아했습니다. 근데 제가 아무리 개를 좋아한다고 해도 개가 되고 싶다는 생각은 지금까지 한 번도 해본 일이 없습니다. 언젠가 해외 토픽에 보니까 어떤 사람은 표범을 너무 좋아해서 온몸에 표범 문신을 했고, 또 어떤 사람은 고양이를 너무 좋아해서 얼굴까지 고양이 얼굴로 성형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행동은 사람의 행동 그대로였죠. 밥을 먹을 때도 포크로 먹고 입으로 말하고 칫솔질하고 목욕하고 사람처럼 똑같이 행동하는 거였습니다. 얼마나 사랑하면은 저런 말도 안 되는 미친 짓을 하겠나 싶었는데 저것보다도 천만 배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짓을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당신 몸에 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신 인카르나시오, 바로 육화 사건이에요. 그것도 사람 흉내, 흉내만 낸 게 아니고 아예 사람이 되어버리신 거죠. 이런 말도 안 되는 스토리가 바로 하느님이 연출 감독을 맡으시고 그 아드님이 주인공 역할을 맡, 맡은 이 막장 드라마 성탄 사건입니다. 그 영화가 십이월 이십사일 어젯밤 여덟 시에 개봉이 되었어요. 다들 보셨죠?
여러분들 정말 이게 이해가 가겠습니까? 얼마나 사랑하면 이럴 수 있겠습니까? 제가 아무리 개를 좋아해도 개가 되고 싶은 마음은 추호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도대체 얼마나 인간을 사랑했으면 인간이 되려는 그런 생각을 다 하셨겠어요. 그러니 하느님이 인간이 되어 오셨다는 것은 우리를 향한 하느님 사랑의 결정적인 증거고 단서입니다. 성경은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 경륜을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어요. 눈으로 본 적이 없고 귀로 들은 적이 없으며 아무도 상상하지 못한 일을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마련해 주셨다. 이게 바로 우리 인간이 깨달을 수 없는 성탄의 신비인 겁니다. 성탄은 바로 이런 하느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이런 하느님의 사랑을 원 없이 느껴보는 날입니다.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면 해마다 어김없이 올해도 또 이렇게 우리한테도 저렇게 찾아오셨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토록 놀라운 선물을 주셨다면 우리는 과연 하나님께 무슨 선물을 드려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히 받는 것만큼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가장 큰 선물은 없을 겁니다. 바로 저 구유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제발 깨달을 수 있었으면 합니다. 이 성탄 시기 동안 저 구유 앞에 꿇어앉아서 하나님의 차고 넘치는 저 사랑 앞에 감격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원 없이 실컷 느껴봤으면 합니다. 저 구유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하셨는가를 보시고 우리가 얼마나 분이 넘치는 사랑을 받았는가를 깨달으시고 하나님의 사랑 앞에 감사하고 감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걸 깨달았을 때 비로소 무엇을 들어서 하나님 사랑에 보답해야 될지를 묻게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당신의 외아들마저 내어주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어떤 선물로 보답을 해드려야 될지 자기 스스로에게 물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드린 것 없이 받기만 하는 그런 이기적인 사랑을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것들을 주셨는데 주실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주셨고 더 이상 줄 게 없을 만큼 다 주셨는데 우리는 고작 황금 덩어리 하나 올려놓고 이게 답니다. 고작 유황 한 움큼 올려놓고 이게 전부입니다. 고작 몰약 한 병 올려놓고 이게 모두입니다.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되는 거죠. 사랑은 다 주는 겁니다. 그래서 돈도 주고 시간도 주고 몸도 주고 마음도 주고 줄 거 다 주고 더 이상 줄 게 없을 때 내게서 남은 마지막 목숨까지 다 주고 가는 겁니다. 이게 진짜 사랑이죠. 예수님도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셨잖아요.
그러니 우리도 이런 사랑을 받았으니까 이런 사랑으로 되돌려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까지는 줄 수 있는데 저까지는 못 준다는 거, 그거는 사랑하는 게 아니죠. 정말 사랑하면은 사랑하는 그 사람을 위해서 눈도 빼주고 간도 잘라주고 콩팥도 빼주고 내 하나뿐인 목숨까지 바칠 수 있고 마지막 남은 불멸의 영혼까지 바쳐야 되는 거, 이게 진짜 사랑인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런 사랑을 하셨으니까 우리도 예수님을 이만큼 사랑해보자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런 사랑을 주셨으니까 우리도 이런 사랑을 해보자는 겁니다. 당신의 목숨을 바쳐서 우리를 사랑하셨고 나를 대신해서 죽을 만큼 나를 사랑하셨으니까 저도 여러분도 우리 모두가 정말 그렇게 예수님을 사랑해 드리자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에게 나를 보낸다면서 어젯밤 우리한테 당신 자신을 보내오셨습니다. 어젯밤 사제의 손을 통해서 배달이 되었죠. 어젯밤이 배달된 아직도 식지 않은 저 따끈따끈한 선물이 저기 계시잖아요. 저토록 곱고 예쁜 예수 아기씨께서 지금 여러분들을 향해서 방실방실 웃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나에게 보내오셨다면 나도 하나님께 나를 보내드려야 옳지 않겠습니까? 자기 자신을 내어드리는 그 선물보다도 더 큰 선물이 어디가 있겠어요? 그분이 내게서 제일 받고 싶어 하시는 선물은 바로 우리의 마음이고 우리의 의지고 우리의 뜻이고 우리의 생각일 겁니다. 바로 나 자신이 하나님께 드릴 가장 큰 선물이고 기쁨이 되어질 겁니다. 하나님이 당신 자신을 주셨듯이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온전히 드리도록 하십시다. 정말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고 정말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한다면 아무것도 안 줘도 좋고 아무것도 안 받아도 좋고 그 사람이 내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 선물이고 내가 그 사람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 선물인 거죠. 나한테 진짜로 필요한 거는 오로지 너뿐이고 너한테 진짜로 필요한 거는 오로지 나뿐인 것. 서로가 서로에게 선물이 되어주는 겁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최고의 선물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처럼 드리는 거예요. 너에게 나를 보낸다라고 하셨으니까 당신께 저를 바칩니다 라면서 우리 자신을 바쳐드리는 것. 이 봉헌만큼 아름다운 선물이 어디가 또 있겠습니까? 오늘 미사 끝내고 제발 바로 돌아가지 마시고 다들 저 구유 앞으로 나아오셔서 무릎 꿇어서 구세주께 경배를 드리면서 우리 예수님의 값없는 사랑 앞에 우리의 작은 사랑이나마 내려놓고 그분께 사랑을 고백하고 돌아가셨으면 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죄송합니다 라면서 우리 죄 앞에 마음 아파하시고 그분의 사랑 앞에 충분히 감사하시면서 그분께 작은 사랑이나마 고백드리고 이 성전을 떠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이 성탄 시기 동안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시고 정말 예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만큼 여러분의 그 예수님 사랑도 더욱더 빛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아멘.